경기도 광탄에 있는 마장호수입니다. 둘레길과 또 작은 출렁다리가 준비되어져 있어서 시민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 또 작은 동산로에는 이렇게 마장호수 카페가 준비되어져 있어서 여러가지 편리함을 제공하고 또 호수의 전경을 아름답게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출렁다리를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렁다리의 모습입니다. 주변에 산책로 둘레길이 이렇게 잘 다듬어져 있고, 적송과 리기다 소나무 숲이 잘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좋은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리기다 소나무 숲과 적송의 좋은 모습이 어우러져서 좋은 안식의 공간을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여기도 마장호수의 출렁다리로 이렇게 이제 건너가는 모습인데, 예, 호수와 주변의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호수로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와, 이게 이제 출렁다리의 모습인데요. 여기는 계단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또 일부 좀 가면은 계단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출렁출렁거려. 이제 밑에 둘레길이 호수 주변으로 해가지고 둘레길이 쫙 있는, 그래, 여기도 지금 중간에 아주 하하하 중간에 그 호수 중간에 여기 밑을 볼 수 있는 유리길 대신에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저 밑에 우와, 저 밑에가 다 보입니다. 어지럽대요. 근데 뭐 저 살살 움직이고 있어서 아주 출렁출렁거립니다. 재밌네요. 자, 저기 앞에 한 중년 부부가 싹 산책을 하고 있는데 빨리 자기도 오시오. 빨리 오라는 게. 우리 부부도 지금 다 지금 모처럼 오랜만에 볼까요? 자, 우리 저와 집사람이 뒤에 지금 자연과 찬양 시청자 여러분, 우리 부부의 민낯을 공개합니다. <laughs> 자, 다시 보겠습니다. 우와. 아, 여기가 마장호수의 출렁다리 모습입니다. 이게 조금씩 걸음을 옆으로 살살 이렇게 움직여서 가니까 흔들흔들 거리네요. 우와, 마장호수, 저기 둘레길이 또 저렇게 호수 위를 있어 지나가서 둘레길이 저렇게 돌아서 저기가 제1주차장 쪽의 모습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고, 저기 우리가 보이는 데가 제1주차장의 모습입니다. 그 밑으로 둘레길이 지금 쭉 돌아가 가지고 저 위로 지금 버드나무 그 버들이 잎들이 위에가 약간 파랗게 되고 있는 것을 당겨서 보겠습니다. 쭉 보면은 약간씩 이제 보리한 잎들이 싹 돋아나기 시작하는 봄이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돌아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와서 지금 요 지금 출렁다리 건너편 모습입니다. 건너편을 갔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오면은 저기 둘레길의 모습이 저렇게 절망이 쭉 있고요. 둘레길의 모습이 옆으로 돌아가면서 저 밑에까지 지금 사람들이 걷고 있는 모습이 저기 산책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래서 저쪽에 마장호수 호수 뚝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아주 그 예쁜 작은 저수지인데 의외로 시민들한테 아주 그 아늑한 안식의 공간을, 쉼의 힐링의 이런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 집사람이 앞에 섰네요. 이 자연과 찬양 유튜브는 저 사람이 지금 이름은 제 이름을 빌려가지고 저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지금, 네, 이 자연과 찬양은 제 겁니다. 제 거.
내가 다 해요. 편집도 내가 하고 다 내가 해요.
자기가 지금 다 한대요. 나는 다만 이름만 빌려줬다고 지금 내 겁니다. 내 거. 내 건데 제가 지금 용역을 줘서 하청 용역을 줘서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자, 갔다 갔다 자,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네, 용역을 주고 있어서 지금
저거 사람 얼굴 안 나오고.
그러니까 자, 여기 유리 따라라라라 출렁거리는 출렁 출렁 출렁.
그럼 제가 저기 할머니가 나주곰탕 사줄까?
저. 때리지 마시오. 일 시켜볼 때는 언제고 때리면 쥐어받고 이러면 일꾼이 좋아 그러나. 지금 이 사용자의 횡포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사용자가 지금 노동자를 갖다가 지금 횡포를 부리고 있는, 한 대씩 쥐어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에게 한 표를 꼭 찍어주세요. <laughs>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밑에는 지금 아직 공사 중이네. 다 완공이 된 게 아니고 지금 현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둘레길이 공사가 진행 중인 이런 모습입니다. 네.
자, 이 참나무 가지에 잎이 피면은 봄이 온 줄로 알고, 저기 오리 한 마리가, 외로운 물새 한 마리가 저기 헤엄을 치고 있네요. 자, 와, 저 멀리 산들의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와, 산과 바다, 산과 호수, 그리고 그 산 그림자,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 오리 애미 한 마리와 새끼 한 마리,
머리가 어디 있어요?
오리인지 물새인지 저거 한번 줌으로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병아리처럼 이게 어미와 새끼인데, 마장호수에서 만난 어미와, 아우, 흔들려서, 아유, 제법, 오, 제법 속도를 내고 있네요. 저게 뭔 새인지.
저 애완견 몰고 하는 자세에서 저 사진 찍.
자, 그 다음에 애완견을 몰고 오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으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애완견 강아지가 산책을 나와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침 새벽 6시까지
자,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이제 이 위로 올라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도 건너가겠습니다. 예. 건너편에 올라와서 주변에 보게 되는 계곡과 호수의 모습입니다.
아직 겨울이 막바지, 또 봄에 초입해서 지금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또 여기 공사를 전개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얘들도 두 놈이
알았어,
어? 출렁다리 재원, 출렁다리 재원, 교량 연장은 220m, 보도 폭은 1.5m, 주 케이블은 아연 알루미늄 특수도금 록 케이블 직경 40mm짜리가 8개 본이 의해서 설치가 되어져 있고, 덤프트럭 50대를 매달 수 있는 장력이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성인 70kg를 예상을 했을 경우 1280명이 동시에 지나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옛날에 얼굴은 안 잡히던데?
네.